어, 얼마 전 이길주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마음이 많이 안타까웠는데요. 또 이번에는 황용상 권사님께서 이렇게 빨리 저희의 곁을 떠나시게 될 줄은 생각지 못하였습니다. 저희 교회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충성되게 헌신하시고 믿음의 모본을, 모범을 또한 보여주신 귀한 두 분이었습니다. 교회의 보아스와 야긴 같은 그런 두 기둥 같은 일꾼들이셨어요. 그 두 분을 우리가 떠나보냈다라는 것이 참 많이 교회로서는 아쉽고 허전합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도 정말로 많이 허전하실 것 같아요. 황용상 권사님께서 폐렴이 심해지시고 중환자실에 계실 때 다시 좋아질 것을 기대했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기도도 많이 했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소망했던 것과는 또 반대로 호흡이 많이 어려워지시고 또 의식도 없어지실 때가 있었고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악화되는 소식을 들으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감출 길이 없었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다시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병상의 자리를 훌훌 털고 일어나셔서 퇴원하셔서 우리 가족들과 우리 교회 공동체 곁으로 그 밝은 모습으로, 그 당당하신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달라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고 싶다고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은 병을 이겨내지 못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우리가 원했던 기대, 우리의 소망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 우리는 이 땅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씀해 주고 계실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을 이야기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이 땅에 우리가 바라던 대로, 우리가 소망하는 대로 무조건 다 이루어지는 삶은 아닐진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하늘의 위로와 하나님의 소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시고 도전을 주고 계십니다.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성경을 다 찾아보면 좋겠지만 제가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찾아보지는 못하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브라함이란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 하늘의 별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 땅의 티끌보다도 더 많은 자손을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을 주신 것이 엄청난 그런 약속의 땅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손의 복과 땅의 복을 약속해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궁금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대로 아브라함이 살아생전에 정말 많은 자손을 다 보고 죽었을까요? 자신이 소유하게 된 엄청난 크기의 땅을, 그 부동산을 다 소유하면서 그것을 눈으로 보고 죽었을까요? 아니요. 자신의 당대에, 자신의 살아생전에 이루어지는 것을 아브라함도 다 볼 수 없었습니다. 많은 자손이 생겨나서 큰 민족을 이루는 것, 아브라함이 꿈꿨을 수는 있죠. 그러나 자신의 당대에 일어난 일은 아니었습니다. 상당히 미래적인 일이었어요. 더 많은 기다림이 필요했어요. 시간이, 인내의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약속도 우리에게 당장에 이루어지는 것이 있기는 하지만 대개의 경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확실히 이미 보장은 해 주셨어도 아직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지 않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과 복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살아서 당대의 눈앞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대단한 성취와 엄청난 땅 부자가 되지는 못하였어도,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을 당대에 보지는 못하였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이 신실한 약속을 붙들고서 자신에게 주어진 현재의 삶을 고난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묵묵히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아브라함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해서 가슴이 뛰었던 사람이지 자신이 현재 누리는 것에 대해서 그것만을 바라보았던, 그것에 갇혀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땅이 단순히 물리적인 어떤 지리적인 땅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이 사모했던 땅은 정말로 사모했던 땅, 바라보았던 땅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읽었던 히브리서 말씀 같이 한번 성경을 눈으로 확인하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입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여러분의 눈으로 같이 읽어봐 주실까요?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주하였고. 자, 무슨 말이에요? 믿음이래요. 뭐가 믿음이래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았대요. 약속의 땅에 살았대요. 그런데 약속의 땅에 사는데 이방인의 땅에, 이방의 땅에 거하는 것 같이 사는 것이 믿음이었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에 들어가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다는 얘기예요. 손님처럼 살았다는 얘기예요. 소풍 온 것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여행 온 것처럼요. 그게 믿음이래요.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그 뒤에 보니까 동일한 약속을 함께 받았던 아들 이삭도 손주 야곱도 장막 집에서 머물다가 잠시 이동하는 그런 텐트집에서 살면서 유목민으로 나그네로 살았다는 얘기예요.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왜 그랬대요? 십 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유가 있어요. 다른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십 절 말씀 같이 한 번만 읽어볼까요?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세우시는 성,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는 땅을 더 사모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던 거예요. 십육 절 말씀을 볼까요? 십육 절, 십일 장 십육 절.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어디에 있는 것이라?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땅을 약속해 주신 시간이 오래 지났어도 가나안 땅 한 평도 자신의 소유로 사, 소유하지 못한 상태에서 낙심하지는 않았어요. 다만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그를 장사할 막벨라 굴 그거 하나를 얻은 것이 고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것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붙들 수 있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이요, 가나안 땅을 약속을 받았지만 죽는 날까지 나그네로서 그곳에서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였을까요? 아니요. 아브라함은 성경에 보면 복을 많이 받아서요, 육축과 은금이 풍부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죽는 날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장막집에 거했대요. 나그네로 살았대요. 어떤 의미일까요? 자신의 삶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던 거겠죠. 남을 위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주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라고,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라고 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렇게 자신의 삶을 나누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이러한 믿음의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육 절, 아니 십육 절 말씀을 볼까요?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바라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이랬습니다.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했대요. 하나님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대요. 이들을 둔 것을, 이들이 자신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자랑스러워하시고 뿌듯해하시고 그렇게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만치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땅의 현실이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이 땅에게, 이 땅에서 주어지는 어떤 부귀 영화, 이 땅의 현세의 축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여러분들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세요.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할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랑입니다. 아멘. 제가 이거 그만 시켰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제게 그런 얘기가 이렇게 귀에 들려와서 아, 목사님 그만 좀, 허구 좀 그만 좀 시키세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서 장막 생활을 하면서도 불평하지 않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늘의 영원한 본향을 잊어버리고 잠시 살다 갈 나그네 삶인 이 땅을 천년 만년 영원히 살 것처럼 더 많이 누려야 하고 더 많이 복받아야 하는 것, 더 많이 성공해야 하는 것에 우리가 그렇게 매여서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교회는 출석하지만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만족할 뿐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우리가 상실한 채 살아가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가장 귀한 보배 되신 예수님을 가진 축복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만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땅의 현세를, 땅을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만만치 않은 어려운 현실이 있지만 이 땅에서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은 요한복음 십 장 말씀에 더 풍성하게 하려는 것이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능력이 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 안에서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풍성함이 있어요. 세상을 이길 힘이 있어요. 세상을 감당할 위로가 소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내 안에서 너를 풍성하게 하려 한다라고요. 세상이 주는 보배가 아니에요. 주님이 주는 가장 귀한 신앙의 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 천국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서 건짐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얻었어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저와 여러분의 소속은 하늘나라예요. 그래서 현실이 좀 어려워도 낙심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우리가 또 성공하고 형통한다고 해서 또한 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세상은 금방 끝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 십자가의 공로 붙들고 하나님 앞에 들어갈 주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여행을 떠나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은 차가 있고 집에 좋은 집이 있는데 여행 가서 버스 타고 다닌다고, 걸어 다닌다고, 우리가 자전거를 빌려서 타고 다닌다고, 고생은 좀 하겠지만 텐트 치고 잠을 잔다고, 벌레에 물린다고, 텐트가 바람에 이리저리 찢기거나 날아갈 때 우리가 그것 때문에 절망하고 슬퍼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요. 고생스럽지만 기꺼이 견딥니다. 나중에 또 여행이 끝나고 돌아오고 나면, 집에 돌아오고 나면 그것이 아름다운 추억이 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들은 더 나은 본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따뜻하고 아늑한 집이 있어서 여행 중에 겪는 어려움은 그렇게 어려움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본향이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좀 남들보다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건강이 약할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고난의 시간을 우리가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비된 하늘의 본향을 생각할 때 이겨내시는, 극복하시는, 능히 소망 갖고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처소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늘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바라기였으면 좋겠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죠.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본향에 여러분들을 위한 위로와 여러분들을 위한 평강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누리는 우리가 좋은 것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 그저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누리게 될 것들의 그림자에 불과한 거예요. 잠깐 맛보는 맛보기 견본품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맛보기 좀 맛보지 못했다고 해서 우리가 중내산에 하지 않지 않습니까? 연연하지 않지 않습니까? 마트에 가면 제가 늘 그냥 지나가기 힘든 곳이 있어요. 시식코너. 거기에 가면요, 제가 제, 제일 이렇게 냄새에 자극받는 게 뭐냐면 군만두예요. 만두. 지글지글 이렇게 구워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떨 때 가보면 내 코를 많이 자극하고 유혹을 했는데 딱 가면 내 앞에서 뚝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럼 너무나도 아쉽겠죠. 그런데 제가 뒤도 안 돌아보고 하나도 안 아쉬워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군만두 원 플러스 원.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것을 통째로 제가 손에 넣었을 때 그 시식 코너에서 먹지 못해도요. 왜 어떤 생각을 갖는 거예요? 내가 더 좋은 거 이미 갖고 있으니까. 집에 가면 이거 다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시식코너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제 코를 자극했던 그 고난도, 잠시의 고난도 <laughs> 이겨낼 수 있어요. 비유가 좀 웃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더 큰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게 되면 이전에 가치 있다고 여겼던 것은 어떻게 돼요? 너무나도 보잘것없이 여겨지는 거죠. 너무나도 작게 여겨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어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보배 되신 분이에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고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능력이 되어 주시잖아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이미 보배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이 땅에서 겪었던 모든 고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전 성경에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비된 영원한 본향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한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이후에 영광이 우리 이길주 장로님과 우리 황용상 권사님과 또 우리 사랑하는 여러 성도님들의 삶에 있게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조상들은요, 자신들에게 주어진 약속이 더디 진행되는 것 같고 아직 자신의 당대에 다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어도 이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걸어갑니다. 완주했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성경 말씀에 이 나그네의 삶을 강조하고 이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인정하고, 야, 내가 이들이 하나님 된 거 너무나도 자랑스럽다. 아까 십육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들은 정말로 삶이요, 그러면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갔으면 너무나도 형통한 삶이 이들에게 주어졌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들은 믿음 때문에 핍박받으면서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부와 형통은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복음을 위해서 남들 누려야 할 것 다 누려보지 못하고 현세의 삶을 고난당하다가 순교로 마감한 사람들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명예의 전당, 믿음의 전당에 등록되어 있는 생명책에 기록된 분들이 많이 그렇게 살아갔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땅의 가치에 세상적인 잣대와 눈을 가지고 이 땅에서 누가 얼마만큼 복되고 잘되고 형통한 삶을 아프지 않고 살아갔더라. 아, 그러면 하나님의 복을 받은 거구나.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젊으신 나이에, 청년의 나이에 십자가에서 처형, 처형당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럼 예수님, 하나님 앞에 사랑받지 못한 삶이셨습니까? 아니요. 제가 아는 한 선교사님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선교의 준비를 하셨다가 선교지에 가서 그 꿈을 제대로 펼치보지 못하시고 거기에서 교통사고로 순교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분의 삶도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삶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평생 교회를 위해서 충성봉사하시고 그렇게 헌신하셨던 우리 두 분, 이길주 장로님 또 황영상 권사님 떠나 보내드렸는데요. 그분들의 삶을 보면 너무나도 귀합니다. 그런데 또 지병을 또 얻기도 하셨어요. 아프기도 하셨어요. 그것으로 우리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 땅에서 얼마나 믿음을 지키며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의 부귀영화 뒤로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자신의 삶을 드리며 헌신하며 살았는가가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치요 기준입니다. 주님께서 하늘나라에서 큰 상급으로 위로해 주시고 그 눈에서 눈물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아니한 곳에서 주님께서 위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이미 얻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적인 것을 많이 누리면서 그것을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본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신 영원한 우리의 유산이 있다라는 것을, 하늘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서 이 땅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씀하는 참된 믿음이란 믿음의 영웅들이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최고의 자리, 성공신화, 만사형통 그런 결론으로 내려주셨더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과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나라 본향의 최고의 가치를 두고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나누고 그들을 믿음으로 세우는 삶을 살았더라라고, 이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고 하나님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그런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이라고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제가 공동번역 성경으로, 다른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번역되고 있어요. 그들은 모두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약속받은 것을 얻지는 못했으나 그것을 멀리서 바라보고 기뻐했으며 이 지상에서는 자기들이 타향 사람이며 나그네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생각한 것은 그들이 찾고 있던 고향이 따로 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이 갈망한 곳은 하늘에 있는 더 나은 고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당신을 자기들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수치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한 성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복된 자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의 길이고 소풍의 길이지만 잠시 여행 왔다가 금방 우리 원래 왔던 본향으로 돌아갈 우리의 삶인데요. 이 땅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실족하지 마시고요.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자신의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실제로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정말로 자신의 자손들이 민족을 이루게 되었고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땅에 사백 년 후에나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약속의 일부분을 누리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이 붙잡을 수 있었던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그것만 현세에서 겪었던 그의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다가올 앞으로의 있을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당대에는 다 모든 건 못 누려도 욕심을 비우고요. 그리고 몇 평 남짓한 막벨라 굴이라는 자신의 아내를 위한 그 묘지 하나만을 가진 채 나그네로서 만족하며 누리며 예배하며 살아갔습니다. 더 욕심 내어도 될 만한 그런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출발 선상에서 작은 응답과 작은 열매를 맺은 것만으로도, 자신에게 주어진 이삭 하나 제대로 된 자식 얻은 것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을 시작을 했는데 참고 견뎌야 하는 현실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때에 시작한 이 눈물의 기도가 내 때에 다 축복으로 형통으로 응답되지 않고 여러분의 자녀에게, 또 여러분의 후손에게, 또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귀한 기도의 응답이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 우리가 나를 좀 딛고 가라고 디딤돌이 되어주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내가 희생하고 내가 고난 당하더라도 나를 통해서 내 가족들이, 내 자녀들이 살아날 수 있다면, 회복될 수 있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할 수 있다면 나 하나 희생하는 것쯤 여러분 아무 문제 되지 않지 않을까요? 아브라함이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당대에 다 모든 것을 혜택을 누리지 못해도 그저 징검다리가 되어줄 뿐인데, 그 과정 속에 조그마한 그런 응답을 맛보았을 뿐인데, 미미할 뿐인데 그걸로도 나는 만족합니다. 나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소망교회 담임 목사로 부르심을 받아서 제가 원하는 것, 이 교회의 역사의 한 획을 긋겠다, 그런 거창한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큰 그림 속에, 지금 나의 머리로 다 그려낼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하나님, 이 작은 사람 그저 일부분만이라도, 점이라도, 하나님 점보다 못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역사에 그 작은 것 부분을 저도 함께 그려갈 수 있는 그런 통로로, 그런 도구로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눈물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작은 헌신과 이 믿음의 삶이 하나님 앞에 아무런 열매 없이 끝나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큰 계획과 그림을 부분을 부분을 다 모아서 마침내 완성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꿈이 이루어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어려울 수 있고 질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복받았느냐 복받지 못했느냐의 삶이 절대로 아니에요. 세상의 기준과 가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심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가장 귀한 보배를 이미 가지신 분이라면 가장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모든 것 다 가졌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한 사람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모든 것 다 갖지 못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가장 행복하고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찬송하며 날마다 이기며 하루하루 승리하며 걸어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빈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어디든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하늘나라 되시는, 그리고 하늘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누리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